성전이라는 것은 모세를 주셨던, 모세를 통해 주셨던 성막을, 어, 텐트와 같은 성막을 우리 교회 건물처럼 큰 건물로 건축하여서 확대, 어, 세워, 확대해서 세운 것을 말을 합니다. 아, 근데 성경을 쭉 보다 보면 성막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어, 이렇게 이렇게 세우라고 하신 뜻이 있는데, 어, 성전은 하나님께서 먼저 세우라고 하신 것은 아니었습니다. 아, 다윗이 언약궤를, 어, 다윗이 왕이 되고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모션 후에 하나님의 성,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를 아, 그냥 그렇게 두는 것이 마음이 아팠습니다. 자기는 다윗성을 지어서 큰 집에 또 평강하게 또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왕이 되고, 어, 화평케 살고 있는데, 하나님의 성막이 그냥 이렇게 텐트같이 지어져서 그 안에서 언약궤가 있는 것이 마음이 불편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스스로 생각하기를, 아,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는 성막을 큰 건축물로 성전을 지으면 어떨까? 다윗이 생각을 한 겁니다. 그리고 나단 선지자와 상의를 합니다. 선지자여, 하나님을 위하여서 내가 이렇게 하나님을 섬기고 싶은데, 내가 하나님 너무 사랑하는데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그랬더니 나단 선지자가, 아, 이거 참 좋은 뜻이네요. 어, 왕의 마음에 있는 대로 행하소서 라고 일단은 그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나단 선지자가 하나님께 다시 지시를 받기를, 어, 그런 내용을 받습니다. 사무엘 하에 나오는 내용인데요. 다윗아, 네가 나를 위해서 집을 지어주겠다고? 이 녀석아? 아이고, 이 기특한 <laughs> 녀석. 어, 내가 너를 위해서 집을 지어줄게. 어, 그래서 그 집은 다윗의 가문을 하나님께서 든든하게 세워주신다는 것이었고, 다윗의 가문의, 가문이 왕권이 어, 무너지지 않는 가문이 되게 해주신다는 말씀이었으며, 또한 다윗의 가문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오시게 해주시겠다는, 그리스도의 가문이 되게 해주시겠다는 엄청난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계획하셨던 성전은 아니었지만 다윗이 하나님께 너무나 드리고 싶었던, 하나님을 너무나 사랑하여서 드리고 싶었던 성전이었지만 어쨌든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특히 여기셨습니다. 근데 다만, 야, 너는 전쟁과 전투로 피가, 피를 너무 많이 흘렸으니까 아, 너보다는 너의 아들이 짓는 게 낫겠다. 아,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다윗은 그것도 감격하여서, 아, 내 아들이 하라 그랬으니까 아, 나는 됐다, 그냥 지내지 뭐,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아들이 성전을 지을 수 있도록 모든 재료를 다 준비합니다. 힘을 다해서 어, 나무부터 철 연장부터 다 준비합니다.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이거라도 더 해야지, 이거라도 더 해야지, 열심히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그 아들 솔로몬에 의해서 지금 그 성전이 지어지고 있는 과정이 우리 열왕기상 오 장과 육 장입니다. 우리 그림 한번 보실까요? 이게 성막입니다. 어, 모세 시대에 지었던 성막이고요. 아, 여기서 하나님 앞에 번제를 포함한 여러 제사를 드리고 그 희생 제사를 통해서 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었습니다. 저 텐트 같은 것이요, 어, 성막이고 어, 저기 성소와 지성소로 나눠집니다. 아, 그러다가 이제 비씨 구백육십육 년, 지금부터 대략 삼천 년 전인데요. 어, 솔로몬 왕이 본격적으로 성전을 짓기 시작합니다. 그것도 목재와 일꾼은 두로 왕 히람하고 계약을 하는데, 당시 최고의 목재, 최고의 기술가, 기술자들, 최고의 건축 재료들 있는 어, 최고의 무역 도시가 두로였다 그래요. 두로 왕과 최고의 상품들로 성전을 짓기 시작하는데요. 어, 오늘 오 장, 육 장, 육 장, 육 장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에서 성전을 짓는 노동자만 삼만 명이 모였대요. 그리고 운반자가 칠만 명, 돌 일꾼이 팔만 명, 그리고 감독관이 삼천삼백 명이 모였다고 합니다. 대대적인 공사를 칠 년에 걸쳐서 성전을 짓습니다. 물론 그 이후에 솔로몬의 집은 또 십삼 년에 걸쳐서 또 짓죠. 어, 그리고 다음 그림 한번 보여주실까요? 그 성막이 저렇게 큰 성전의 모습으로 건축을 한 겁니다. 어마어마한 규모로 솔로몬 성전을 짓게 되죠. 물론 상상도입니다. 성경 말씀을 통한 상상도인데, 어, 성막이었던 그 텐트의 모습이 저 가운데 볼록 나와 있는 건물로 지은 것인데요. 저 넓이 마당뜰 말고요, 저 가운데 있는 성소와 지성소의 역할을 하는 성전만 해도요, 어, 길이가 삼십이 미터, 폭이 십 미터, 높이가 십육 미터, 두께가 삼 미터였다 그래요. 높이가 십육 미터면은요, 우리 식으로 일반 빌라 건물 한 오 층 정도 됩니다. 대략. 아, 그런가 보다. 아, 오 층 뭐, 뭐 이십 층도 아니고 오 층이야 뭐 그러실 것 같은데요. 제가 알기로 우리 동천교회 여기 이사 오기 전에 예전 시장에 있을 때 별명이 이 층 교회 아닌가요? 그쵸? 맞죠? 이 층 교회였잖아요. 이 동네 건물 이 층짜리 교회가 없어서 <laughs> 그 시절에. 그래서 동두천교회, 어마어마한 교회, 무려 이 층 교회. <laughs> 그렇잖아요. 그 당시에는 그래서 한 십 년 전에만 해도 제가 그 소리를 들었어요. 아, 저 이 층 교회 가자고. 여기로 이사 왔는데도 별명이 이 층 교회였어요. 동두천에서.
어, 아, 대단한 교회, 이 층짜리 교회. 근데요, 삼천 년 전에, 지금부터 삼천 년 전에 오 층 높이로 성전을 지었으면요, 어마어마한 겁니다. 대단한 거예요. 아, 그리고 다음 그림 한번 보실까요? 그 다음 그림을 보시면 이제 가까이에서 보는데 앞에 이제 물두멍이 있는데 저 물두멍을 이제 바다라고 이름을 지었는데 지름이 오 미터, 깊이가 삼 미터래요. 조그만 수영장만 해요. <laughs> 그, 어, 물을 몇, 리, 몇 리터를 담을 수 있는가 봤더니 삼만 칠천팔백오십 리터의 물을 담을 수 있대요. 와, 어마어마한 물두멍을 지은 것이죠. 그 다음 건물 한번 보실까요? 내부인데, 내부가 백향목 목조로 지었지만 목조로 지은 다음에 내부를 금으로 다 도금을 했습니다. 아, 솔로몬이 자기가 가지고 있던 모든 힘을 다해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 드려지고자 하는 성전을 지었던 것입니다. 예, 예, 넘겨주세요. 아, 그래서, 어, 이 성전 전체 저 끝에 성전이 있고 이 가운데 또 솔로몬의 집이 있고 요쪽에 좀 밑에 쪽에는, 어, 애굽 왕 파라오의 공주의 집도 지은 저, 저런 형태가 되었다고 합니다. 예, 됐습니다. 아, 엄청난 규모죠. 엄청난 규모입니다. 이십 년이 넘게 공사를 했는데요. 어, 최고급 재료들로 성전을 건축했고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기특하게 여기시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엄청난 규모의 공사 가운데, 하나님께서 기특하게 여기셨던 일 가운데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또 그리고 오늘 말씀 중에 잊지 말아야 할 것, 꼭 기억해야 될 것 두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는 우리 열왕기상 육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육 장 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사백팔십 년이요 솔로몬이 이스라엘 왕이 된 지 사 년 십이월 곧 둘째 달에 솔로몬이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 건축하기를 시작하였더라. 아멘. 아, 솔로몬이 왕이 된 지 사 년 둘째 달에 서-, 어, 성전을 건축하였다 그랬는데요. 그 앞에, 그 앞에 굳이 다른 연도수를 하나 더 말씀하십니다. 어떤 연도수냐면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사백팔십 년이요 라는 말씀을 특별히 넣으십니다. 기억하게 하시는 거예요.
어, 솔로몬 왕이 된 지 사 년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사백팔십 년 되던 날이다. 사백팔십 년이라는 숫자보다 더 중요한 것은요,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마어마한 성전 건축을 위하여서 열심히 하나님을 위해서 일을 하다가 혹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해주시는 일을 잊을까봐 다시 꼭 집어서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사백팔십 년이 되던 해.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 땅에서 나왔다는 것은 무슨 의미죠? 종되었고 죽음의 땅에서 어, 갖은, 갖은 고난과 고통으로 핍박받으며 살아가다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유월절 어린 양의 은혜로, 홍해를 건너게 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은혜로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오게 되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어마어마한 성전 건축의 일을 하지만 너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있다. 너희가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일보다 잊지 말아야 될 것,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하신 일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된다. 이스라엘 백성 너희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일, 하나님께서 너희를 구원하시고 살려주신 그 구원의 은혜를 결코 잊으면 안 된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계신 것입니다. 어, 성전을 만드는 것, 성전을 건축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일인데요. 여기서부터 쭉 보다 보면, 이후까지 쭉 보다 보면요, 이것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작 굉장히 힘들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얼마나 힘들었는지, 솔로몬 왕이 죽고 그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되었을 때에 백성들이 왕에게 건의를 합니다. 왕이시여, 어, 왕의 아버지 솔로몬 왕 시대에는 우리가 거룩한 일을 위하여서 열심히 봉사를 하고 섬겼는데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 일을 좀 줄여주시면 좋겠습니다. 건의를 해요. 그럴 만도 하죠. 아까쯤에 넓은 땅에 본 것처럼 성전도 짓고 궁궐도 짓고 여러 것들을 다 지었으니까. 그런데 르호보암이 하나님의 은혜가 떠나니까 지혜가 없었어요. 아니다. 나는 내 아버지보다 더 엄격하게, 더 많은 일로, 더 큰 노동으로 너희에게 맡길 것이다. 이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다 깨집니다. 그리고 그 왕에게서 마음이 돌이키고 나라가 둘로 쪼개지고요. 그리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숭배하는 길로 빠지게 됩니다. 아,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하는 일, 성전을 건축하는 일이 정말 귀한 일이고 하나님께서 기특하게 여기시는 일인데요. 자칫 무리하다가 신앙이 깨지고 나라가 쪼개지고 하나님 앞에 우상 숭배하는 길로 갈 수도 있는 위험한 요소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 일을요 열심히 하시겠지만 부탁드리기는 은혜를 깨뜨리고 하나님의 구원의 감격을 잃어버릴 만큼 일만 하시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아, 우리가 사순절을 지나가고 있는데요. 이제 제 주변의 친구들, 선후배들은 예측이 가능하시겠지만 다 목사님들입니다. 친구도 목사님, 후배도 목사님, 선배도 목사님, 아는 사람들은 다 목사님들이에요. 사순절을 어떻게 지내는지 이렇게 저렇게 들여다보면요, 어떤 곳은 사십 일 새벽기도, 어떤 곳은 사십 일 새벽기도에 하루 금식기도, 그리고 사십 일 새벽기도에 사십 일 성경통독, 사십 일 새벽기도에 사십 일 저녁기도회, 뭐 어떤 교회는 이걸 동시에 다 하는 데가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사십 일 새벽기도, 사십 일의 그 하루 금식기도, 사십 일 성경통독, 사십 일 매일 금요기도회, 어, 듣는데요, 막 제가 시험 들 것 같더라고요. 나, 와, 무섭다. 참 감사한 게요, 저희 담임 목사님께서는 우리 사순절이지만 너무 힘겹지 않게 삽시다. 어, 너무 무겁지 않게 삽시다. 아, 평소에 하지 말아야 될 것 하나 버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해야 될 것 한 가지 더 합시다. 이렇게 우리를 지도해 주셨어요. 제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제 친구들의 이야기를 듣다가. 아, 여러분, 우리 사순절에 아, 사순절만 죽도록 섬기겠다는 마음으로 살기지 마시고 아, 죽는 날까지 하나님을 섬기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하다가 아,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잃어버리고 어, 하나님의 친밀한 관계를 잃어버리는 실수 없이 하나님의 구원의 감격 가운데 성실히 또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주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아, 이런 얘기 들으면 또 그런 분들 있어요. 아, 그럼 열심히 하지 말란 말이에요? 또 그런 분 있어요. 아니, 열심히 할 때가 있고요, 잠깐 멈출 때도 있고요. 열심히 달려가자 하는 분도 있고요, 좀 천천히 가자 하는 분도 있고요. 자동차를 보면요, 엑셀레이터도 있고요, 브레이크도 있어요. 엑셀레이터를 밟을 때가 있고요, 브레이크를 밟을 때가 있더라고요. 아, 어쨌든 어, 한 이번 절기에만 죽도록 섬기다가 탁 쓰러지지 마시고 하나라도 성실하게 섬기시며 평생토록 하나님을 섬기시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을 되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화려하고 웅장한 성전을 건축하며 기억할 것이 있다 그랬는데, 첫 번째는 구원의 은혜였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신앙생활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열왕기상 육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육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솔로몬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내가 지금 이 성전을 건축하니 내가 만일 내 법도를 따르며 내 율례를 행하며 내 모든 계명을 지켜 그대로 행하면 내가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한 말을 네게 확실히 이룰 것이요 내가 또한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에 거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을 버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더라. 아멘. 우리 십일 절에서 십삼 절을 읽었는데요. 그 앞뒤를 보면 다 성전 건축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 중간에 갑자기 하나님께서 훅 하고 들어오셨어요. 여호와의 말씀이 솔로몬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러면서 성전을 네가 건축하고 있는데 이 성전 건축하는 중에 꼭 기억하고 잊지 말 것은 네가 내 법도를 따르며 내 율례를 행하며 내 모든 계명을 지켜 행하면. 우리가 자칫하면 커다란 성전, 화려한 성전, 여기에 너무 집중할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작은 성막이든 큰 성전이든 작은 교회든 대형 교회든 하나님께서 그것이 성전이 되기 위해서 가장 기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주의 백성들이 양육받고 세워질 때 비로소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성전이 된다는 것입니다. 아, 여러분, 진정한 성전이 있는데요. 진정한 성전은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세워지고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어, 지어지게 됩니다. 그럼 진정한 성전이 뭘까요? 아, 하나님께서 정말 아끼시는 성전이 있습니다. 아, 사실 아무리 큰 교회를 지어도요, 아무리 대형 교회를 지어도요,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집이라고 하기에는 좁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 지구를 만드셨고 해와 달과 별을 만드셨고 온 우주의 공간을 만드셨으며 시간을 창조하시고 시간을 초월하시며 공간을 초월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벽돌을 쌓아서 아무리 크게 진들 어떻게 하나님께서 거하실 집이 되겠습니까? 솔로몬도 사실은 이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늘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제가 지은 성전이겠습니까? 솔로몬의 마음이었어요. 알고 있습니다. 솔로몬도. 하나님께서 정말 사랑하시고 정말 좋아하시는 성전이 있으세요. 하나님의 집이 있으세요. 우리 출애굽기 십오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십칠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께서 백성을 인도하사 그들의 주의 기업의 산에 심으시리이다. 여호와여, 이는 주의 처소를 삼으시려고 예비하신 것이라. 주여, 이것이 주의 손으로 세우신 성소로소이다. 아멘. 하나님의 손으로 세우신 성소, 하나님의 손으로 세우신 처소, 하나님이 제일 좋아하시는 성전이 어디냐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을 가벼이 보지 마십시오. 돌, 우리 돌, 벽돌을 세워 지은 성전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들의 손으로 지은 것이지만요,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습니다. 얼마나 위대한 작품인 줄 몰라요. 온 우주 만물을 왜 지으셨냐면 그 온 우주 만물을 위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신 너무나 사랑하고 너무나 사랑하고 너무나 존귀한 주의 백성들을 그곳에 두시려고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처소 삼으셔서 하나님의 집 삼으시고 하나님의 성전 삼으셔서 같이 살려고 주의 백성들을 창조하시고 지으시고 구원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성전은 바로 저와 여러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한번 보실까요? 구약 말씀만 그런 것이 아니고요, 신약 말씀도 그렇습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 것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아, 그렇습니다. 구약과 신약의 모든 말씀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정말 같이 살고 싶어 하시는 그 처소, 처소, 성소, 성전은 바로 하나님의 손으로 창조하신 저와 여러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요, 하나님께서 정말 사랑하시는 그 성전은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성전을 화려하게 웅장하고 짓고 있는 솔로몬에게 갑자기 찾아오셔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네가 정말 멋있게, 정말 화려하게, 정말 웅장하게 성전을 짓고 있지만 절대 잊지 말 것은 화려함과 웅장함에만 취하여 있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겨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할 때에 비로소 이것이 성전이 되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은혜로운 복된 장소가 된다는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성전으로 잘 지어져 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시고 묵상하시고 마음에 새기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셔야 됩니다. 그런데 참 감사하게도요, 성경 공부반이 열립니다. 할렐루야. <laughs> 기쁘시죠? 아, 좋으시죠? <laughs> 예, 성경 공부반이 열리는데요. 아, 한 주간 조금 더 정비를 했습니다. 아, 정비를 했는데요. 어, 새신자반이 내, 이제 내일 모레 주보에 나올 텐데요. 어, 담임 목사님께서 하시는 새신자반, 그리고 사명자반이 어, 이번 엊그저께 수요일 광고하신 것처럼 담임 목사님께서 두 명만 넘어도 반을 개설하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어, 그래서 오전 열 시 삼십 분 그리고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 화요일, 화요일 오전과 화요일 저녁은 담임 목사님께서 성경 공부를 진행하십니다. 그리고 요일별로 말씀드리자면 수요일 오전에 김장호 전도사님께서 어성경 읽어진의 신약반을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목요일 저녁에 일곱 시에는요, 어, 이현재 목사님이 로마서, 그리고 제가 어성경 읽어진의 구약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어, 로마서는 다음 주 목요일부터 바로 진행이 되고요. 어, 어성경 읽어진의 신약과 구약은 주일에 한 번 더 광고를 하고 어, 그 다음 주부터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으로 지어지기 위하여서 여러분 개인적으로도 성경 읽으시고 개인적으로도 말씀 묵상하시고 어, 성경 공부반에 많이 참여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처소로 굳건하게 튼튼하게 말씀으로 잘 세워져 가시고 잘 지어져 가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말씀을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아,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 또 하나님과 함께 사는 은혜를 아, 기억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으로 지어가기 위해 말씀을 더욱더 묵상하시고 하나님 말씀을 더욱더 가까이 하시고 말씀을 새기, 마음에 새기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해 주심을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아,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아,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일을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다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하신 일, 구원의 은혜를 잊지 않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또한 구원의 은혜를 통하여서 하나님과 함께 살도록 우리를 불러주셨으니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주의 백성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성전이 바로 우리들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으로 날마다 잘 지어지기 위하여서 벽돌을 하나하나 쌓듯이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 말씀을 배우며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십일조 예물 고영숙 권사님, 감사 예물 항상 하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범사에 감사드립니다. 고영숙 권사님, 또한 선교헌금 고영숙 권사님, 또 십일조 이현덕 집사님 드리셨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우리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기에 하나님의 모든 소유를 인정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하여 십의 일조 예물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인 되시오니 우리 삶의 모든 영역을 지키시고 붙드시고 보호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고 말씀하셨사오니 이 감사 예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나아갑니다. 우리가 날마다 범사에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이 선교 예물이 쓰여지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자리에 참여한 모든 주의 백성들에게 동일한 은혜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이 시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